울진 않을까 또 걱정했는데, 그리고 특별한 이 날이 아니더라도 편지를 자주 써서 친구들에게 의미 없이 전하곤 하는데 생각해보니까 한 번도 나에게 직접 편지를 써서 전해본 일이 없더라고. 어, 그래서 이번 좋은 기회에 나에게 나의 안부와 나의 감정에 대해서 물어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서 정말 고마웠어. 안녕, 난 마산에서 왔고 스물네 살. 이름은 좀 흔해. 지현이야, 서지현. 어, 이름은 좀 흔하지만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이 되라는 의미로 부모님께서 직접 지어주신 이름이지. 어, 지금은 중등 임용고시를 준비하고 있어. 고시생이고 어, 극한의 고삼 생활의 연속을 보내고 있지. 스물네 살이면 엄청 멋있는 어른, 사회에 대해서 깊이 있게 알고 심도인, 심도 깊은 고민을 하는 어, 사회인이자 어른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쩌다가 어른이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라서 나는 어엿한 어른이고 싶었지만 어쩌다 어른이 된 것 같다라고 말하고 싶어. 어, 스물네 살 청춘답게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 어, 뭐에 먹고 살지, 그리고 내가 과연 하고 있는 일이 내가 하고 싶은 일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그리고 맥락 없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기도 해. 막 결혼은 어디서 할지, 그리고 bridal shower는 어디서 할지, 뭐 축가는 누가 할지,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기도 하고, 아무도 남자친구는 없지만 약간 맥락 없는 이야기들을 하루 종일 하다가 음, 결국에는 어, 중요한 얘기는 다음에 해 하고 헤어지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곤 해. 어, 중등 임용고시를 준비하다 보면 정말 외롭고 뭐 힘든 날들이 정말 많은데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 지인들이 잘 치고 와가 아니라 잘 마무리하고 와라고 했던 한마디가 정말 큰 힘이 되었던 것 같아. 어, 내 지인들은 특히나 약간 덤덤하게 응원을 많이 해주곤 하는데 어, 그 중에서도 시험이 얼마 남지 않은 나에게 그냥 잘 마무리하고 와, 와서 밥 먹자 이렇게 했던 한마디가 나에게 가장 큰 힘이 됐던 것 같아.
십 년 후 나에게 편지를 썼던 그때는 일 차 시험을 얼마 남지 않았던 시기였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은 십일월, 아, 십이월 이십구일에 일 차 결과가 나와. 그래서 과연 내가 합격일지 불합격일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또 만약에 내가 또 불합격이면 새로 오는 이천이십삼 년에는 임용고시를 또 준비해야 할까? 어떤 나의 미래를 준비해야 할까? 하는 미래를 좀 많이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 제일 처음 딱 떠올랐던 거는 포옹이었어. 그 공부하면서 누가 아, 나 좀 안아줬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laughs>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음, 이 십 년 뒤 나에게 편지 쓰기 활동을 통해서 십 년 뒤에 지연이가 지금의 나를 안아주, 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항상 공부하면서 엉엉 울고 싶을 때가 많았는데 나의 감정이 무너지면 그날 하루의 컨디션이 망가질까 봐 좀 외면했던 날들이 많았어. 근데 이 편지 쓰기 활동을 통해서 나의 감정이나 나의 안부를 좀 솔직하게 들여다볼 수 있었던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 지연아. 가장 예쁘고 밝은 시절이었던 스물네 살이네. 어, 공부가 잘 안 된다며 다 집어던지고 나가 놀기도 하고 돌아와 엉엉 울기도 하며 그 누구보다 더 너 감정에 솔직한 스물네 살의 지연이. 감정적인 내가 싫다며 자책하기도 했었는데 그때의 지연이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내가 있는 것 같아. 고마워. 요즘 학생 심리가 매우 중요해졌거든. 우리 학년 선생님들 사이에서 내가 공감킨 티처로 뽑혔어. 일주일에 담임 상담이 필수로 지정되었어. 지금의 너가 들으면 깜짝 놀랄 일이겠다. 요즘 많이 힘들지? 아직도 찬바람이 불 때면 치열하게 고시 공부했던 그때 그 시절이 생각나. 우리 반 아이들에게 나의 암흑기라면서 내 임고생 시절 얘기를 해주곤 하거든? 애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 근데 지금도 암흑기라면서 애들이 놀리는데 정말 애들이 가면 갈수록 더 어휴, 우리 시대 엠지세대 저리 가라야 정말. 근데 그래도 정말 귀엽다? 난 교사가 천직인가 봐.
어, 끝없는 공부에 내가 교사가 진짜 하고 싶었는지 의구심이 들었던 적도 있잖아. 하지만 잘 참고 버텨낸 네가 참 멋있어. 아이들에게 좋은 교사가 되기란 참 힘든 일이지만 매우 의미 있는 일임을 매우, 매일 느끼거든. 나도 직장인이다 보니 매일 아침 눈을, 눈 뜰 때 욕하면서 일어나긴 해. 하지만 학교로 가는 길이 그렇게 즐거울 수 없다? 너 학교 좋아했잖아. 나이 먹어도 학교 좋아하는 건 안 변하더라. 학생을 사랑하는 교사라는 교직관 변치 않았으면 해. 항상 너를 응원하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구들이 있음을 잊지 마. 나도 언제나 치열한 싸움을 하고 있는 지연이 너를 응원할게. 고마워.